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몸짓과소리 음악감독 구경민입니다. 오늘은 14강 진행을 할 거고요. 지난 시간에 캐논에 이어서 오늘도 캐논 양손 연습하는 레슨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환희의 손과 이거 양손을 한번 해볼게요. 자, 천천히 시작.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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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여기, 레, 둘, 레, 라, 밤. 그 다음 조절표, 바, 바, 둘. 봐봐. 잠깐만. 잠깐. 이렇게 되면서 음이 다 붙잖아. 그지? 라, 솔. 다시 해볼게요. 처음부터 시작. 처음부터 파, 파. 처음부터 할게요. 파, 둘, 라. 옳지. 자, 파, 잠깐만. 잠깐만. 이거랑 수아 봐봐. 이건 좀 지저분하지? 친 음은 손가락을 떼야 돼. 계속 붙이고 있으면 안 돼요. 다시 할게요. 처음부터 시작. 둘, 미, 파, 둘, 둘. 이거 잡지 마. 둘. 봐봐, 잠깐만. 미, 이거 불의 파음이야. 그래서 미, 파 할 때는 이걸 떼야 돼. 다시.
그 다음에 미, 레, 미. 다시 할게요. 여기 파, 여기 봐. 템포. 그 다음에 그 다음 레. 여기 다시 해볼게요. 미, 여기 처음부터 파, 레, 레, 그 다음에 손 잘했어요. 양손 다시 한번 해볼까? 반복. 다시 해볼게요. 시작. 엄지손가락은 손가락 봐봐. 피아노 건반 밑에 떨어지면 안 돼. 이렇게 다 이렇게 올리고 양손 시작. 둘, 파, 미, 미. 자, 여기까지만 다시 반복할게. 시작. 둘. 잠깐 주의할게. 봐봐, 수야. 자꾸 건반에 손가락이 붙으면 안 돼요. 라. 그러니까 손가락을 조금 더 움직여 볼게. 시, 둘. 그 다음에 잘했어. 그 다음에 천천히 파, 둘. 그 다음에 파, 미, 레. 여기 라.
수야, 여기 다시 해볼게요. 여기부터 29마디, 28 여기부터 자, 해볼게요. 자, 파, 파, 솔, 라 29마디부터 할게. 시작. 29마디 여기 5번 시작. 아, 양손 같이 할게. 5번 왼손 5번이에요. 왼손 5번 5번 이렇게. 여기 5번 써있네. 번호. 자, 시. 옳지. 그 다음에 다시 할게요. 29. 다시 할게. 맞아. 그 다음에 예쁘게 쳐볼게. 자, 도도레표. 이거 없어요. 수야, 너무 잘했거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처음부터 도도레표 돌아갈게. 처음 여기 레. 시작. 둘, 레. 그 다음에 둘. 예쁘게 쳐봐. 레, 레. 둘, 레. 너무 잘해서 그 다음에 파, 미, 레. 여기까지. 여기 반복해 볼게요. 여기 3마디 시작. 미, 미. 여기 해볼게. 해볼게요. 자, 레, 그 다음에 레, 미, 라. 여기 조금 어려우니까 우리 세 번만 반복해보자. 다시 시작. 자, 여기 조금 헷갈리지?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 자, 다시 할게. 수야 너무 잘했고 한 번만 마지막으로 반복. 시작. 미. 다시 할게요. 여기 시작. 천천히. 잘했어. 레, 미, 라. 그 다음에 수야 너무 여기 파, 레 없어요. 봐봐. 파에서 끝나는 거 알겠지? 여기 악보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됐지? 자, 해볼게. 시작. 둘, 둘, 하나, 둘. 천천히, 레, 미, 둘, 파. 자, 여기는 레, 미, 왼손, 여기 다시 할게요. 미, 레, 천천히, 레, 천천히, 미, 레, 레. 도돌이표 처음 돌아가서 그 다음에 파, 파, 시작. 둘. 자, 수야 잠깐만.
이거 소리 깨끗해요? 지저분해요? 소리 깨끗해 이거? 수야, 손가락을 조금 더 이렇게 움직여줘야 돼. 아니면 건반이랑 손이 붙어버리거든. 자, 다시 해볼게요. 봐봐. 그리고 건반 칠 때 손이 조금 더 깊게 눌러볼게. 자, 들어봐봐. 이거 말고 예쁜 소리 내볼게. 이렇게 이제 할 수 있지? 해볼게요. 시, 둘, 솔, 라. 옳지. 그 다음에 파, 둘, 솔, 노래, 노래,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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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그 다음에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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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미, 파, 파, 솔, 라. 수야, 노래 하니까 훨씬 좋다. 도레표 한번 다시 할게요. 자, 노래하면서 시작. 파, 파, 둘. 예쁘게. 파, 레. 그다음에 파, 둘, 솔, 라. 둘. 여기 2번. 지금 잘했는데 봐봐. 이거보다 레, 미, 레, 레. 약간 디미누엔도 해주세요. 디미누엔도. 다시 해볼게요. 여기 할게. 옳지. 그 다음에 다시 미. 자, 여긴 다시 힘차게 다시 해볼게요. 그 다음에 자, 음악의 phrasing이라는 게 이렇게 나눠지거든. 자, 잠깐만 피아노 칠 때도 우리는 숨을 쉬어야 돼. 숨 안 쉬고 막 치면은 듣는 사람이 조금 힘들어요. 그러니까 수호가 미, 레, 레 다시 숨 쉬고 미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야. 알겠지? 여기 다시 할게. 레, 레, 미, 파. 옳지. 그 다음에 숨 쉬고 미. 다시 할게요. 미, 노래, 노래, 레, 미, 라. 여기 다시 한번 해볼게. 조금 여기 어려워요. 다시. 여기 미. 다시. 틀리면 다시 할 거야. 시작. 다시 시작. 레. 옳지. 그 다음에 여기까지만 다시 할게요. 여기 시작. 그 다음에 옳지. 그 다음에 레. 그 다음에 여기 할게. 레, 미, 라. 그 다음에 다음 아니야, 미. 악보는 써인 대로 해야 돼요. 바꾸면 안 돼. 그 다음에 해봐. 시작. 그 다음에 미, 라, 노래. <clears throat> 건반 손 붙이면 안 돼요. 악보 바꾸면 안 돼. 수호가 마음대로 이거 바꾸면 안 돼요. 악보는 연주자랑 악보하고 이건 약속인 거야. 알겠지? 여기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자, 여기 마찬가지야. 다시 해볼게요. 여기. 힘차게 다시 할게. 파, 레, 천천히. 레, 다시 시작. 반복할게요. 시작. 여기 조금만 더 해볼게. 수호야. 시작. 아, 선생님 한번 해볼게. 해볼게. 잠깐, 잘했는데 봐봐, 수야. 왼손이,
아닌데 또.
아니, 알겠어. 수야 봐봐. 손가락을 조금 더 움직여 볼게요. 잘했어. 잘하네. 레, 미, 라, 파, 파, 솔, 라. 수야 너무 잘했는데? 수호야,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만 치고 끝낼게요. 알겠지? 자, 도돌이표 안 할게. 시작. 힘차게 솔. 자, 힘차게 한번 해볼게요. 시작. 파, 둘, 솔, 라, 레. 그 다음, 둘. 잘했어. 그 다음에 미, 파, 레. 잘했어. 미, 레, 미, 라, 파, 파, 솔, 라, 라. 그 다음, 미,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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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라, 솔, 레. 수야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요. 저희 오늘 14강을 수업을 했고요. 지난 13강 그리고 14강에 이어서 오늘까지 베토벤 합창 교향곡을 피아노 양손으로 연습해봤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